한 켤레에 10켤레로 해당합니다. 편안하면서도 고급스러운 프랑스 유명 구두가 슬리퍼보다 시원하고 통풍이 잘 되는 구두입니다. 겉면은 섬세하고 순가죽으로, 안감 북극 아이스 천으로 여름에 신어도 전혀 덥지 않아 정말 사계절 내내 착용 가능한 남성용 컴포트 슈즈입니다. 한국 남성을 위한 곡선형 밑창으로 부드러운 충격 흡수, 통근, 여행, 야외로 오래 신어도 지치지 않고 여름 내내 착용해도 척추, 다리형 문제 개선, 미끄럼 방지 발에 탁월하며 어떤 얼룩에도 깨끗한 물로 심플하게 매치하여 멋스럽습니다. 품질 보증 10년, 정품 보증 50% 할인, 무료 배송, 두 번째 9,000원, 재고 빠듯하니 놓치지 마세요.